광화문 광장 예배 대표기도는 좀 색다르겠죠?
아무래도 이 모임 예배 자체가 예배를 폐했던 한 3년 전에 그때 우리 이동욱 장로님이 나는 예배드리다 감옥 가겠다고 하시고 그 정말 철벽을 뚫고 예배를 드린 그게 시초가 된 예배이기 때문에 좀 그 일반 교회하고는 많이 틀리죠.
예. 예.
예, 예, 예.
하나님께서는 어떤 기도를 드리던 간에 다 받아주실 텐데 이번에는 좀 색다르다.
그렇죠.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주께서 높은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고 집 나간 잃어버린 한 영혼으로 인하여 통곡하시고 가슴을 찢으시다 찢으시다 실신하신 사랑이신 아버지 하나님, 심판이었던 노아의 홍수 이후의 세상을 이토록 아름답게 붙들고 계신 아버지의 그 다함없는 사랑 앞에 최고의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주일은 아버지의 날이오니 거룩하게 지키라 하신 명령을 붙쫓아 아버지께서 지명하신 한 산, 아버지의 이름을 영영이 새겨두시고 아버지의 눈과 마음이 항상 있는 광화문 광장 예배 처소에 올랐습니다. 지난주 이일호 목사님께서 베테랑 오브 베드로가 목수였던 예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린 것처럼 말씀에 순종하라고 선포하셔서 저희들 그 말씀을 따라 살아드리기 위해 전쟁 같은 삶을 살다 왔습니다. 찬양으로 치유하시고 말씀으로 회복시켜 주시고 아버지의 그 거룩한 옷자락으로 덮으사 말씀의 옷을 입고 기도의 속옷으로 단장하고 머리 조아린 저희들로 인하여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거라사의 광인인 것을 고백합니다. 거라사의 광인이 미쳐서 돌을 들어 자기를 쳤던 것처럼 우리 모두는 미쳐서 육신의 안목이라는 돌을 들어 우리 자신을 쳤고, 이생의 자랑이라는 돌을 들어 우리 자신을 쳤고, 육신의 정욕이라는 돌을 들어 우리 자신을 쳤사오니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 중심 가운데 좌정하사 우리 안에 있는 세상신이 떠나가는 역사 이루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죄악이 우리에 대하여 증언할지라도 아버지는 아버지의 그 거룩하신 이름을 위하여 그 크신 긍휼을 따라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스라엘 백성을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보호해 주신 사랑이신 아버지 하나님, 광장에서 예배드리는 저희를 위하여 한여름에 불타는 떼약볕을 구름과 소낙비 천막으로 보호해 주심을 인하여 감사의 제사를 올려드립니다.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치 않겠다고 약속하신 아버지 하나님, 광화문 광장 예배를 이끄시는 이동욱 장로님, 주님 친히 안으사 그 어떤 악한 세력도 감히 범접치 못하도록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하늘과 땅에 모든 권세를 가지신 능력 자체이신 예수님의 이름을 힘입어 특별히 간구하옵기는 김일성 3대 세습 우상체제 평화적으로 무너뜨려 주시옵소서. 선교라는 명분하에 인도적 지원이라는 미혹의 수식어를 붙여서 북한 정권과 북한 군대를 지원하는 악한 손길 주님 친히 묶으사 끊어 주시옵소서. 창세전에 택하시고 이제 단위에 세워주신 양기성 목사님께서 선포하실 말씀을 저희가 가슴으로 받들어 한 주간을 살아낼 때 모든 이론을 파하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는 복 나려 주시옵소서. 이미 그리하신 아버지께 감사의 제단을 쌓으며 처음 누우신 곳은 말 구유였고 마지막 누우신 곳은 십자가였던 다시 오실 우리 구주 나사렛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감사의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아멘.